안녕하세요, 짱미입니다. 선배님 안녕하십니까? 저 신입생인데요. 오늘 비가 진짜 많이 오네요. 다른 선배님들이 안 보이시더라고요. 네. 어디 가셨다고요? 비 오는데 어디 가셨지? 선배님, 근데 오늘 진짜 춥네요. 날이 진짜 완전 미쳤어요. 와, 이렇게 추워요, 날씨가. 진짜 겨울이지만 너무 추운 거 아니에요? 그쵸? 선배님도 추우시죠? 그러면은 제가 여기 핫팩 좀 드릴게요. 네. 거절하시겠다고요? 아, 왜요? 선배 이거 하세요. 제가 하나 더 있거든요. 선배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. 여자친구께서 있으셔가지고 그러시구나. 네, 괜찮아요. 하하, 민망하네 정말. 근데 오늘 애들 다 어디 갔어요? 수업 땡땡이 치고 지금 분식집에서 지금 파티 중이라고요? <laughs> 대박이네요. 와. 제가 되게 범생이 같아가지고 별로 마음에 안 드시겠지만 그래도 선배님한테 되게 깍듯하게 대하고 있는데 선배님은 잘 모르시나 보다. 그럼요. 제가 얼마나 선배님들을 아끼고 존경하고 정말 정말 존경하는데요. 네. 아, 그러세요? 그러면은 저 선배님 자동차 한 번만 태워주시면 안 돼요? 되게 멋있는 거 타고 다니시던데, 자동차. 아, 근데 요즘에 되게 차가 멋있더라고요, 제가 보기에. 다른 선배님들한테는 막 차도 태워주시고 그러시던데 왜 후배들한테는 안 태워주시는지. 아, 아직 그 정도까지 친한 건 아니라서. 아, 네. 아, 반말 죄송합니다. 네. 어, 그래도 한 번만 태워주시면 좋을 텐데. 아쉽다. 아, 뭐, 괜찮아요. 굳이 뭐, 안 타도 탈 기회 많겠죠. 네. 어, 네, 선배님 여자친구 되게 예쁘게 생겼던데. 얼굴도 완전 대박이고, 몸매도 잘 나가고, 완전 인기 쩔고. 와, 여자친구가 되게, 그런 여자친구 있으면 되게 자랑할 만 날 것 같아요. 그죠? 역시 선배님은 모든 걸 다 가지셔서 제가 참 너무 부럽네요. 음, 점점 비가 그쳐가네요. 음, 음, 다음에 과제 다음 주까지 해야 된다고요? 아, 네네. 그래서 무슨 일이신데요? 아, 그거를 저한테 대신 해달라고요? 그거 과제를? 아, 정말, 정말 대박이시네요. <laughs> 저한테 왜 그런 과제를 대신 부탁하시는지 모르겠지만, 그건 좀 아닌 것 같은데, 아무리 후배를 되게 부려먹는 거 좋아하신다고 해도, 그건 좀, 아, 그건 진짜 아닌 것 같은데. <laughs> 네. 아, 선배님한테 대든다고. 아, 죄송해요. 그게 제가 대들고 싶어 대드는 게 아니라 선배님이 좀 후배들을 우습게 하는 경향이 조금 있는 것 같아가지고 제가 좀 기분이 안 좋아질 뻔했는데 뭐 괜찮네요. 네.
여자친구분도 되게 후배들 아끼시고 예뻐하신다고요? 네, 그거 뭐 저도 알고 있죠. 그건 다 아는 사실이고, 근데 선배님이 후배들을 좀 우습게 알고 좀 부려먹는 걸 너무 좋아하셔가지고 그것만 고치시면은 진짜 좋을 것 같은데. 아, 그게 또 안 되신다고요? 정말 이 선배는 뭘까? 에? 아니에요? 아, 저 잠깐 딴 생각 좀 하느라. 네. 아이고, 참, 내 팔자에 왜 저런 선배 만나가지고 내가. 아, 진짜 짜증나 죽겠네. 아, 네? 아, 아니에요. 그러면 다음 주까지, 다음 주 금요일까지는 꼭 과제를 제출해야 된다는 거죠? 아, 네. 뭐, 제가 할 수 있는 선까지는 해볼게요. 네. 이렇게 선배님이 부탁하시는데 또 거절하는 것도 예의가 아니니까 제가 할 수 있는 데까진 해볼게요. 네. 어, 우리 다음 주에 재밌는 거 하면 안 돼요, 선배님? 음, 다음 주에 어떤 재밌는 거 하냐면, 어, 우리 뭔가 다음 주에 재밌는 거 제가 한번 생각해 볼게요. 그게 재밌는 게 뭔지 저도 갑자기 생각이 안 나가지고요. 네. 우리 후배들이랑 선배들 같이 만나는 자리 한번 마련해 볼게요. 네. 아, 그러면은 제가 점수 좀 A 풀까지 못 받더라도 점수 좀 잘 받게 후배들이랑 같이 친구들이랑 같이 제가 어떻게든 과제를 다 맞춰서 선배님께 제출하겠습니다. 네. 그러면 교수님도 좋아하실 거예요, 분명히. 네. 어, 그 혹시 그 진우 선배 오나요? 혹시? 아, 뭐 그냥 궁금해서.
어? 아, 올 수도 있고 못 올 수도 있다고요? 아, 그럼 안 되는데. 아, 나 진짜 진우 선배만 기다리고 있는데. 아, 왜? 아, 진짜. 아, 아니에요. 저 그냥 혼잣말 좀 잘해가지고. 네. 근데 진우 선배 여자친구 없죠, 아직? 아, 없구나. 어, 다행이다. 휴, 다행이야. 아, 그게 진우 선배 혹시 여자친구 없으면은 제가 한번 고백해보고 싶어가지고. 네? 아, 저 같은 범생이 같은 애가 어떻게 고백하냐고요? 아, 뭐 고백 못하면은 못하는 거고 차이면 차이는 거고 뭐 그런 거죠. 아, 선배님은 여자친구 있으셔가지고 그런 기분 모르시구나. 되게 고백하고 싶은데 내 맘대로 안 되고 멀리서 바라만 봐야 되고 뭔가 그런 느낌, 그런 기분을 선배는 모르시구나. 아, 그렇구나. 저만 알고 있구나. <laughs> 네? 아, 저 비꼬는 게 아니고 원래 말투가 좀 이래요. 네. 네, 선배님, 그러면은 저희 다음에 술 좀 사주세요. 네. 아, 알겠습니다. 그럼 선배님 들어가세요. 네. 아, 저 진상 진짜 아주 숙제를 시키질 않나. 진우 선배는 소개시켜주지. 저 왜 저러고 살아. <laughs> 참, 왜 저런지 모르겠네. 뭐 그건 그렇고 다음 주에 만약 진우 선배를 보게 된다면 나는 예쁘게 머리도 단장하고 옷도 예쁘게 입고 화장도 좀 예쁘게 하고 되게 예쁘게 보여야겠다. 그러면 나한테 반할지도 모르잖아? 다음 주에 뭘 입어야 날 보고 반하려나? 아, 정말. 제발 나한테 반하길 바래. 제발 제발 반했으면 좋겠다.
진호 선배, 제 남자친구 꼭 제게 해주세요. 아, 제발요. 제발, 제발요. 비나이다. 간절하게. 이제 그럼 난 팩이나 하고 이뻐질 시간이니까 좀 자야겠다.